오늘은 신명기 22장 13에서 30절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의 율법 중 성도덕에 관한 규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본문은 성도덕에 관한 5가지 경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혼전 성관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금하시며 이것이 드러났을 때 그에 대한 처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남편이 아내의 혼전 부정을 고소했을 때 딸의 아버지는 그 처녀성의 증거를 장로들 앞에 내놓아야 했으며 혼전 부정이 사실로 드러날 시 사형에 해당되는 무서운 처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어떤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아내와 잠자리를 가진 것이 발견된 경우 둘 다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 규례는 다른 남자의 약혼한 여자와 잠자리를 가진 경우도 같은 처벌이 내려졌습니다. 세 번째, 하지만 여자가 원치 않는 성폭행을 당하였다면 남자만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네 번째, 약혼하지 않는 처녀를 유혹하여 동침한 남자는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그 여자와 결혼해야 하며 평생 그 아내를 버리지 않아야 했습니다. 다섯 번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성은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 중에 정말 아름답고 신비한 것입니다. 성은 하나님의 새 생명을 만든다는 창조의 모습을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당신과 닮은 모습으로 만드셨듯이 성을 통하여 자신과 같은 아이를 갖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와 같은 신비한 일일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너를 만들 때 나의 정욕을 위해 만든 것이 아니다. 실수로 너를 만든 것이 아니다. 나는 너를 사랑함으로 만들었고 너와 함께 사랑을 나누기 위해 너를 만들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께서 성에 대한 규례를 엄격하게 하신 것은 새 생명의 창조가 일어나는 정말 소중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문을 묵상하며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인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떠나 죄와 쾌락적 음란을 즐겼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죽음이라는 하나님의 법적 처벌을 받아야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신랑 되신 예수님은 사랑하는 신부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의 심판을 대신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닮으십시오. 하나님이 정해진 여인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지셔야 합니다. 목숨처럼 아끼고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이유는 아담의 보살핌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모든 죄악을 여자의 탓으로 돌리지 마십시오. 남자는 여자의 머리로서 더욱 낮은 자세를 취하고 섬기며 보살펴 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만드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